오늘은 호비 텅어리와 정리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설명서 드릴까요?
설명서하고요. 그리고 이거 만들 걸 부품들이 다 있어요.
설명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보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우선 하면 1번. 자, 보세요. 여기 맨 아래 이런 부품, 이 부품 있죠? 이거 부품을요, 이렇게 꺼냅니다. 두 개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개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같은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같은데.
지호야, 위험한 거 있을 땐 아빠한테 해달라고 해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이거를요, 여기에다 끼우는 거예요.
응?
어떻게 끼우는 거죠? 설명서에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는데. 아, 나사가 필요하네요. 근데 나사가 어딨죠? 엄마 거기에 있었는데요? 어딨는지 모르겠네.
이거 아빠 갖다 줘보세요.
아빠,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빠 갖다 주세요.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찾았어요. 이걸 이렇게 까서요. 여기 이렇게 둡니다. 첫 번째, 이거였죠? 자, 설명서 주세요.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설명서 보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부품이 다 있습니다. 잠깐만. 우선요. 4번이 필요합니다. 4번. 저는 이거 4번. 아, 2번하고 1번밖에 없는 4번 어딨나요? 숫자 4번. 숫자 4번. 숫자 4. 이건 1이잖아. 이건 2고. 이건 3이고.
4. 4번이에요. 4번. 우선 4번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 어디 있어요? 많이! 도와주세요.
어떤 거 도와줄까요? 자, 지원이 옆자리로 가.
에이, 판!
지원이 옆자리로 맞춰주세요.
판이 필요합니다. 판이 필요해요.
앉아, 앉아.
이 판이요. 이 판을요. 끼워야 되는데요. 어떻게 끼우냐면요. 여기 1번, 1번에. 아!
그냥?
아니. 아빠 나 봐야지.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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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빠!
응?
응! 이거 같아. 이거 맞아.
꼽았어? 이렇게. 이렇게 꼽는 거. 꼽았어?
완전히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근데 순서가 이렇게 넣어야 돼.
응.
이렇게 넣었어?
응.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이렇게 넣어야 돼. 저쪽도 넣어주세요.
자, 똑같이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넣었어요? 다 넣었나요?
다 넣어. 형아, 그동안 이거 끼울게. 윙 and 윙. 자, 고정하기 위해서 돌립니다. 이번에 이쪽입니다. 이건 다 돌려진 겁니다. 자, 여기도
나가 샀죠.
똑같이
맞지? 나가 샀죠.
해도 마지막 형아가 마무리해야 돼. 자, 여기도 똑같이.
응, 엄마, 쪽,
응? 마무리해야 돼.
아빠 쪽 나가 샀죠.
근데 형아가 마무리해야 돼. 이거 좀 이렇게 막.
응, 엄마, 먹어도 나가 샀죠.
아니, 여기 마무리할게. 했는데 마무리해야 돼. 자, 이제 이걸 끼우겠습니다. 자, 이거를 둥둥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 여기 가운데쯤에서 짱 펼치면
저 근데 그게 너무 쉽게 접히지 않아요?
쉽게 접혀서 이걸로 막을 거예요.
응. 아, 그게 있구나. 그걸 넣어주세요. 안에다가.
근데 다 한 다음에 해야 돼요. 이렇게 막을 거거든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저 네모난 상자 안에 넣어주세요.
여기 이건가요?
그렇게 넣는 거예요.
그럼 안 접히겠지?
이거 같네요. 아니요, 미네요. 이거네요. 자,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자, 넣어주세요.
네.
반대로 넣었어요. 이렇게. 호비가 앞으로 나오게.
좋아.
자, 끼워주세요. 네, 호비가 앞으로 오게요.
아니! 아니,
호비가 앞으로 해주세요. 또 반대네요. 반대. 이렇게 해요.
좋아, 나가 한.
이렇게 해야.
아, 네. 하나, 둘, 하나, 그래, 쭉.
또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좋아, 잡아.
나가요. 어떻게 할까요? 에이! 이렇게 됩니다. 뒤에 막아야 됩니다.
벽에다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기에서 호비 정리함이 만들어봤습니다.
쭈쭈.
어려웠어요?
아니요?
뭐 쉬웠어요?
네.
오, 그래요? 이제 갖고 가서 정리해야겠다. 그지?
네.
인사하고 이제 정리하러 갑시다.
안녕.
근데 또 보여줄 게 있어요. 기다려봐요.
아니.
정리할 게 이거예요. 장난감은 여기에, 책은 여기는 색칠하는 거, 여기는 읽는 책이에요.
지호야, 이제 인사하고 정리해. 밤새 정리만 하겠다. 지호야, 여기 보고 안녕 해주세요. 안녕.
자, 안녕.
안녕.